공부를 평소에 해보질 않아서 요령이 없다거나 교재 구석구석을 읽어야 다음 페이지로 진도를 넘어가는 강박관념이 있다거나 집중력이 좋지 않아서 짧은 시간만 공부가 된다거나 책만 보면 졸음이 쏟아져 30분 단위로 잠을 자야 하는 등 공부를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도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진도가 너무 느려 스스로에게 답답하게 느끼는 그런 분들 계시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백곰입니다. 오늘은 공시생, 소시생, 경시생, 교시생 등 직렬 불문 모든 수험생분들이 느낄 수 있는 진도가 느려 답답한 상황과 감정, 이로 인해 정신적으로 힘든 수험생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게으르고 합격 의지는 없고 요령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셨을 겁니다. 혹 느끼셨다면 그것은 정말 문제가 좀 있습니다. 대충 공부하는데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린 감정들을 겪고 계신 거라면 죄송하지만 공무원 공부와는 잘 맞지 않고 각종 자격증 시험 정도에 특화되신 분이 아닐까 싶으니 스펙 쌓으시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게 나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본인 나름대로 그것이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 해봤다 안 해봤다를 떠나서 본인 스스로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되지만 너무 답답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앞으로의 시험에 합격하실 확률이 과거에 비해 훨씬 높아졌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과거 시험에선 3과목, 시험 개편 이전으로 거슬러 가면 5과목으로 본 시험을 볼 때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를 한다면 특정 과목이 망하긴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필컷이라도 붙을 수 있는 상황들이 비일비재하였기에 진도를 빠르게 그리고 많은 문제를 시원시원하게 풀어나가는 성격이 오히려 합격 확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하지만 점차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키워드 위주로 공부하고 정답을 잡아내면 과목당 20문제였을 땐 합격생 기준 형법이 7분 컷 정도 나왔고 형소법도 길어야 12분이면 충분히 풀었습니다. 그리고 크게 변수가 있지 않는 한 메인 키워드대로 정답이 되었고요. 하지만 지금 시험 어떤가요? 물론 키워드나 기출 위주로 했을 때 지금도 절반은 충분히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항상 유념해야 할 부분은 여러분의 목적은 고득점이 아닙니다. 합격할 실력을 키우는 게 공부의 목적입니다. 시험이 쉬우면 고득점 나오겠죠. 근데 다 나오면 갈리는 것은 결국 그 외에 기본 바탕이 된 문제들이나 실전 연습을 많이 하여 실수가 적으신 분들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시험이 어려우면 이번 경찰 2차 시험처럼 기본기가 탄탄하신 분들이 점수가 낮더라도 합격할 확률은 훨씬 높은 것이죠. 즉 난이도가 쉽고 어려운 것은 크게 합격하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난이도 어렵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본인이 기본기 부족하다는 걸 증명하는 꼴입니다. 난이도가 어렵고 필컷까지 엄청 높았다면 기본기에다가 정말 완벽한 실력에 시험 운까지 모두 필요한 거기 때문에 찡찡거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난이도 이렇게 조금 어려워지면 남경분들 한번 필컷 보세요. 이건 그냥 기본기 있냐 없냐를 가른 거예요. 뭐 경찰학 기본서에서 없는 모 교수님의 내용 어쩌고, 아니 그거 틀려도 절대 합격에 영향이 있을 수준의 컷이 아니었습니다. 즉 지금은 기본기만 제대로 되어 있으면 시험 난이도 상관없이 합격은 되었을 거예요. 그러니 공부를 꼼꼼하게 하는 성격, 스스로 납득이 가게 이해가 되어야 다음 페이지를 넘어가시는 분들은 처음 1회독 진도 빼시는 게 상상 이상으로 오래 걸리겠지만 하던 대로 하세요.
과목당 2개월 정도, 6개월에 전과목 1회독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처음에 공무원 준비했을 때 6개월에 1회독 해본 경험이 있어서 잘 압니다. 너무 답답해요. 그래서 6개월까지는 성적이 매우 낮았어요. 시험을 보면 열심히 풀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스스로 전체 진도가 나가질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모르는 문제도 투성이었고 전체적으로 시험을 보았을 땐 40점? 3, 40점 이상을 넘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6개월 차까지도. 근데 여러분, 진도가 빠른 게 중요한가요? 아니면 시험 당일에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게 중요한가요? 과정에서의 성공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모의고사에서 점수 잘 나오면 학원에서는 요즘도 그러나요? 저희 땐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보면 성적 순대로 명단을 붙여놓는데 상위권에 있으면 뿌듯하죠. 주변에서 인정해주고 어깨 으쓱으쓱 올라갑니다. 주변 친구들의 질문도 나에게 하고 내가 뭐라도 좀 된 것 같아요. 저는 거기에 한 번도 붙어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1회독이 끝나는 순간 실강은 안 다니긴 했지만 아무튼 여러분의 공부는 본시험 전날에만 완성되면 되는 겁니다. 마라톤을 달리는데 초반에 단거리 선수 마냥 미친 듯이 달려서 3분의 1 지점 혹은 하프까지 1등을 유지한다고 하여도 과연 그분이 골인 지점에서도 1등일까요? 아마 골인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모두 소비하였기 때문에 이제는 에너지를 태울 수 있는 게 아닌 점점 방전이 되었기 때문이죠. 공무원 시험은 길게 끌고 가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사시도 아니고 9급 그리고 7급까지도 웬만하면 후딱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다고 기본기를 후딱 끝내라는 게 아닙니다. 시간을 들여야 이해가 되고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스스로가 납득을 해야 돼요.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무턱대고 속독한다고 내 머리에 절대 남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속도 상관없습니다. 6개월에 걸려 1회독을 하셔도 그 이후에는 2개월에 1회독, 1개월에 1회독, 일주일에 1회독, 2일에 1회독 이런 식으로 가속도가 붙으면서 결국에는 시험 전까지의 회독수는 거의 비슷해집니다. 다른 수험생들이랑 똑같이. 아니 오히려 늘어나면 늘어났습니다. 본인의 공부를 의심하지 마세요. 강사님도 의심하지 마시고 그리고 교재도 의심하지 마세요. 본인 스스로 그리고 내가 믿고 선택한 강사님과 책에는 확신을 가지시고 공부하셔야 합니다. 본인이 느리다면 그 느린 방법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장점을 극대화하면서 확신을 가지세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스스로를 믿고 공부를 이어나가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